안녕하세요. 한나티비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또 이렇게 한복을 갖춰 입고, 예, 여름용 한복으로 갖춰 입고, 어, 새로, 새로운 이제 꼬레아나라는 곳에서 협찬을 받아서 <laughs> 입고 이제 방송을 하게 됐어요. 자, 오늘은 바로 근세의 사회를 진도를 나갈 시간이죠. 저번 시간까지 고려에 관한 이야기들, 고려의 신분제, 고려의 사회 모습, 고려의 백성들의 삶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고, 오늘은 바로 조선시대, 조선시대가 바로 근세죠. 자, 근세의 사회를 준비를 하는데, 뭐 근세의 사회, 조선의 사회 같은 거예요. 이제 일단 근세라고 써보겠습니다. 근세의 사회. 바로 조선시대를 의미하는 것이죠. 자, 이제 고려에서 조선으로 넘어가면 분명히 뭔가 사회적으로 좀 다른 점이 나타날 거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시대 구분을 할 때 그 전 시대와 좀 다른 특징이 나타나고 다른, 다른 신분제라던가 뭔가 여러 가지 다른 법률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나타날 때 이렇게 시대를 구분을 하죠. 중세와 근세로 넘어가는 딱 포인트는 고려에서 조선으로 넘어갈 시기입니다. 자, 그러면 근세의 사회의 특징을 얘기를 했을 때 원래는 법적으로는 양천제도가 맞았어요. 양천제도. 양인, 천민. 일반 사람과 천민으로만 나누는 양천제도를, 이게 법제적으로 양천제도였다라는 거지. 법제적으로. 뭐 법제적으로, 법제적으로는 양천제를 운영을 했다. 하지만 점차 양반의 특권이, 화살표 별로 안 이쁜 것 같다. 일자로. 그냥 일자로 쓸게요. 이렇게. 점점점 양반의 특권이 강해지면서 양반 아니면 상민이다 이래가지고 반상제도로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운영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법제적으로는 양천제를 표방을 했지만 점점 점점 이제 반상제도로 바뀌어갖고 거의 이제 양반이 점점 특권화되고 양반은 뭔가 너희들과 달라, 너희들은 상것이야, 상놈이야 이러면서 양반 아니면 상민 이런 식으로 실제로는 운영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점점점 양반의 특권이 강화되면서 이것이 이제 강화되면서 이것이 일반화, 반상제도가 일반화 돼버렸다. 자, 시기적으로 보면 <clears throat> 시기적으로 보면 자, 이것은 초창기, 조선 세워지자마자 십오 세기, 십오 세기 초에 이제 양천제도로 시작이 됐다가 이제 십육 세기, 십육 세기 한 이후 중반, 십육 세기 이후부터는 반상제도로 이렇게 일반화 돼버렸다. 양천제도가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그럼 필기를 더 한다면, 양천제도는 바로 양인하고 천인, 천인으로 나눠진 거예요. 양인, 천인.
양인, 뭐 양민 이렇게도 하는데 양인이라고 쓸게요. 양인, 천민. 천민은 말 그대로 노비죠. 그래서 양인 같은 경우에는, 양인 같은 경우에는, 음, <coughs> 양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그런 농민들도 양인에 들어가는 거고, 양반도 양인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양인은 노비 이외의 사람들은 모두 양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유민. 누군가한테 귀속되어 있고 누구의 것이 아닌 자유민이고, 이 사람들은 법제적으로 과거 응시가 가능해요. 그럼 이 말은 즉 원래 그 조선시대 일반 농민들도 과거 응시는 가능했어, 법제, 법적으로는. 하지만 현실적으로 먹고 살기 힘드니까 공부할 수가 없으니까 안 됐더라는 거야. 자, 자유민이고 예, 과거 응시 가능. 자, 여기서부터 이어가요. 자, 그리고 이 양인들은 조세의 의무가 있고 국역의 의무가 있었습니다. 조세, 공납 이런 각종 세금을 내고 각종 국역, 국역이라는 건 군역과 요역을 합친 걸 국역이라고 하면 돼요. 국가의 역, 국가에서 필요로 할 때 전쟁에 나가지고 전쟁에 나가라. 아니면은 국가에서 무슨 대규모 저수지를 만드니까 저수지 축조에 네 노동력을 바쳐라. 이런 걸 했을 때 국역의 의무가 있었고, 이 양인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양반 플러스 뭐 상민, 여기 다 여기에 들어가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원래 그러니까 조선시대 시작, 시작은 양반이나 상민이나 양인으로 하나로 묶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양반의 특권이나 뭐 양반은 뭔가 뭐 귀족 같고 그런 식의 시작이 그게 아니었다는 거야. 마치 고려 때랑 그렇게 큰 차이 나지 않게 이제 양반의 특권이 없었던, 그 양반은 양인하고 묶여 있었던 이런 양천, 이거의 앞글자 따서 양천제도예요. 양인, 천민 이렇게 나눴었다는 거지. 천민은 말 그대로 비자유민, 자유가 없어. 왜냐면 노비니까. 노비죠, 노비. 어, 노비. 그래서 이제 개인과 국가에 소속되어 있죠. 공노비, 사노비. 그쵸? 공노비, 사노비. 그리고 주로 이제 천한 일들, 천역을 담당한다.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양인과 천인으로 나눠줬던 양천제도로 법제적으로 운영을 했다라는 거야. 그러니 이제 싫어하지. 양반들이. 어, 우리가 감히 어떻게 우리가 상민들과 같이 이렇게 양인으로 묶을 수 있느냐. 양반은 틀리지. 양반은 혈통 자체가 틀리다. 막 이런 식으로 점점점 양반의 본인들의 특권을 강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면서 점점점 십육 세기 이후부터는 성리학의 발달로 상것들하고는 뭐 자리도 섞으면 안 되고 양반들은 뭔가 다르고 우리의 집안이 다르고 이러면서 뭐 보학, 족보학도 발달하면서 우리는 몇 대 몇 대 무슨 종손이야, 우리는 안동김씨 무슨 종손이야 뭐 이러면서 제사를 지내고 집안을 중시하고 집안끼리 봐가지고 결혼을 하고 뭐 이러면서 점점점 이제 막 왕가와 이렇게 결혼을 해가지고 외척 세력이 되기도 하고 이러면서 본인들의 이렇게 세력을 점점 점점 넓혀가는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양반의 특권이 강화되고 요렇게 양반 아니면 일반 것들은 다 상민 이런 식으로 반상제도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양반, 양반 이외의 사람들은 모두 상민. 그래서 이거를 양상이라고 하지 않고 반자에다 산장에서 반상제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양반은 원래는 관직자를 의미하는 명칭이었어요. 관직자. 이제 문반, 무반. 그러니까 관직의 두 종류가 있어요. 문반은 공부 잘하는 사람. 글 잘 쓰고 이제 말 그대로 선비. 이제 그거 해가지고 과거 시험을 볼 때 글 쓰는 거와 이제 경전에서 이것을 가지고 이제 관직에 오른 사람. 무반은 말 그대로 무예. 싸움을 잘한다던가 이제 각종 이렇게 이런 전쟁에 임할 때 이제 이런 장군 이런 게 이제 무반이죠. 그러니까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우리 이순신 장군은 무반인 거고, 우리가 뭐 알고 있는 황희정승 뭐 그런 영의정, 우의정 이런 거 다 문반인 거죠. 그래서 문반, 무반 양쪽에 있다. 그래서 양반인 거예요. 원래 명칭이 그런 양반이었었는데 점점점 이게 이 양반이란 것이 문반, 무반을 의미하는 그런 관직의 이름에서 점점점 신분화가 되는 거죠. 신분화되고 뭔가 양반이라는 것이 신분으로 의미를 하는 거가 돼버리고, 그리고 이제 지배층이 돼버린 거지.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원래는 관직에 오른 그 사람만 양반인 거고 양반의 가족들은 그냥 가족인 건데, 그 양반의 가족, 그 양반의 딸, 그 양반의 부인, 양반의 뭐 사위, 그 가족, 그 혈통 모두가 다 양반이 돼버린 거야. 어, 저기 양반댁 아씨야. 양반댁 규수다. 그냥 그 모든 사람이 하나의 양반이 돼버린 거야. 신분화 돼버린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원래는 문반, 무반의 그런 명칭이었는데 이 명칭의 느낌이 달라진 거예요. 이제 양반이 신분화 돼버린 것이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거야. 예를 들어 뭐, 음, 유럽에서는 이제 귀족들, 귀족들이 이제 그런 관직에 올라야지만 귀족이 되고 하나의 무슨 추기경이 되고 무슨 뭐 이렇게 백작이 되고 그런 작위를 받아야지만 관직에 오른 건데, 그 사람들의 뭐 백작 부인부터 해가지고 그의 딸들까지 모두 귀족이라는 명칭으로 하나의 특권화가 돼버리는 것처럼 이렇게 양반도 하나의 관직자를 의미하는 것에서 좀 더 확대돼서 하나의 신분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양반 이외의 사람들은 상민이라고 해서 상민. 상민은 말 그대로 이런 뭐 농민이라던가 이런 그런 뭐 중인들, 양반 이외의 그 모든 사람들, 천민. 그러니까 이거지. 그전에는 양반하고 상민을 합쳐서 양인이라고 했고 나머지는 노비. 노비, 노, 자유롭냐 안 자유롭냐 이 차이 가지고 양인, 청인 이렇게 나누는 게 법제적이었는데, 이제는 양반 이외의 사람들은 상것들이다. 상민이다. 그래서 양반 빼고는 뭐 노비던 농민이던 다 똑같이 상민이다. 이렇게 양반의 특권을 좀 더 강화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신분제도가 나눠져 버렸다. 그래서 상민은 말 그대로 이제 피지배층이 돼버린 거지.
그래서 여기에 뭐 일반 그런 농민, 뭐 여기에는 이렇게 쓸게요. 상민 플러스 뭐 이제 뭐 천민 다 여기 이게 다 들어가 버리는 거야. 피지배층에. 물론 중인도 여기 들어가고, 이러다가 점점 점점 얘네들이 이제 이런 반상, 아이고, 반상제도가 일반화되면서 신분제를 이제 네 개로 나눠버립니다. 양반들이 어, 자꾸 뭐 향리들도 양반 취급하려고 그러고 막 자꾸 그러니까 양반은 아무나 될 수 없어 이런 식으로 높은 관직, 뭐 정오품까지만 양반으로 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관직에, 높은 관직에 올라야지만 양반이고, 좀 품계가 떨어진다던가 아니면 잡일을 한다던가, 양반이 어디 실제로 직접 나가가지고 뭐 사람들한테 취조하고 몸 쓰는 일을 해 이러면서 이제 일반 말단 향리라던가 서리라던가 이제 군, 뭐 이제 군교라고 해가지고 이제 군인 장교 이런 사람들도 천하다. 총칼을 들고 직접 싸우다니. 그러니까 무관이어도 실제 원래 양반이면 실제로 싸우면 안 되는 거야. 걔네들 마인드로는 손에 칼을 묻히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장군이란 이름만 가지고 있지 지휘를 직접 하고 정말 직접 나가서 싸운 장군들은 좀 드물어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대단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상것들하고 어울릴 수 없다 막 이러면서 양반을 최고로 높이고 그 밑에 좀 낮은 관리들은 중인이라는 명, 중인이라는 그런 관직을 또 만드는 거야. 양반을 더 특권화하기 위해서. 그래서 양반, 중인, 그리고 일반, 상민, 천민 이렇게 삼 인 체제로 굳어지게 돼요. 삼 인 체제. 네 개의 백성이 있다. 네 개의 신분제도가 있다. 그래서 삼 인 체제로 딱 굳어지고 맨 위에가 <clears throat> 맨 위에가 양반. 양반. 이걸로 그릴게요. 이렇게. 아, <laughs> 그냥 피라미드로 뒤에다가도 또 피라미드를 그릴 거긴 하지만 그려봅시다. 글씨가 이렇게 안 써지니. 잠깐만요. 아까 오랜만에 기름을 먹였더니 맨 위에가 양반, 중인, 상민 이런 식의 이제 딱 삼 인 체제가 생겨졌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하나의 신분제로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신분제로 아예 딱 고립, 고정, 고정, 고립이래. 신분제로 고-, 정착이 돼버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의 이해는 원래 법적으로는 경국대전에서는 양천제도를 자기네들 표방한다. 조선시대는 양천제도다. 이 말은 즉 양인도 일반 농민들도 과거에 응시할 수 있고 자유롭게 지낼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묶었었는데, 그러니까 천민 아니면 양인, 양천제 이렇게 법제적으로 운영했지만 실제로는 반상제도였다. 점점 점점 일반화돼버렸고 양반 아니면 청, 이제 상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요렇게 양반의 특권이 강화되고 결국에는 양반들이 자기네들 낮은 관리랑 섞이지 않기 위해서 중인이란 계급을 만들어버렸고 양반, 중인, 상민, 천민 네 개의 신분제도가 있는 사민 체제가 돼버렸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다 이제 한 개 더 써서 이런 신분제의 특징. 자, 조선시대 신분제의 특징을 쓴다면 이렇게 묶어버리면, 자, 어, 어쨌든 조선시대 특징은요, 어, 엄격한 신분제도긴 하지만 신분 이동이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니었다. 그러니까 신분 이동은 거의 드물죠. 드물지만 불가능한 건 아니었다. 예를 들어서 막 예전 그 브라만 크샤트리아 막 이런 바이샤 수드라 같은 그런 카스트 제도처럼 완전 폐쇄적인 건 아니라는 거죠. 엄격했지만 엄격한 신분제 사회지만 이동은 가능했다. 그러니까 이동이 불가능하진 않았다. 이렇게 써야지 맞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동이 자유롭다고 하면 안 되고 엄격한 신분제 사회지만 이동이 불가능하지 않다는 건 뭐냐면 어, 노비도 예를 들어 전쟁에 나와가지고 공을 세우면은 일반 양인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었고 어, 그리고 일반 무슨 양인도 집에서 정말 열심히 대, 이게 좀 이렇게 상민이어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장사로 돈을 많이 벌었어. 그래서 너는 공부 좀 해라. 그래도 너는 어, 꽃길만 걸어라 이래가지고 이제 공부를 시켜가지고 이제 과거를 시험을 봐서, 근데 이제 아무래도 상민의 자식이면 이제 과거 시험에 붙어도 좀 무시당할까봐 뭐 어디 이제 뭐 양가 양 뭐 뭐 예를 들어 뭐 입양을 보낸 입양을 보낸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족보를 좀 바꿔서 그래서 신분 이동이 가능한 경우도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양반이더라도 죄를 진다던가 그러면은 이제 좌천돼가지고 음, 노비로 몰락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뭐 역모죄거나 그러면 연좌제다 해가지고 다 죽이거나 자식들을 노비로 만들어버려. 그래서 양반도 노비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고, 일반 그런, 어, 그런 양인들도 과거 시험을 통해서 뭐 이제 진-, 사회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런 통로는 있었다. 하지만 좀 어려웠겠죠. 하지만 이동이 불가능한 건 아니다. 이렇게 하시면 됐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좀 많이 힘들었겠죠. 불가능하진 않지만 현실적으로는 힘들었다. 뭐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분제의 한계가 존재했다. 이렇게 그냥, 그냥 간단히 정리를 해볼게요. 엄격한 신분제 사회지만 이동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었지만 아무래도 이제 이런 일반 농민들이나 뭐 상민들은 국가에 엄청난 세금을 많이 내야 됐고 먹고 사는 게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이제 자식들을 공부시킨다던가 과거 시험에 응시한다는 것 자체가 좀 힘들었고 현실적으로 힘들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법제적으로는 양천제였지만 실제로는 반상제도였고 결국은 이렇게 삼인체제로 굳어지게 된 이유는 양반의 특권화가 점점 강해지면서 양반이라는 것이 하나의 관직이었지만 점차 신분화가 되고 양반은 하나의 되게 고유의 신분, 귀족 같은 그런 어, 고유 이제 높은 신분이 돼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양반이 이 피라미드의 꼭대기에 있는 양반, 중인, 상민, 천민 이런 식의 신분제가 돼버렸다라는 식으로 이 다음에 요거 요거 하나하나를 다 설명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또 이어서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